일단 DPF 클리닝 십오만 원 들어갔지. 그 모시기 앞에 배기압력 센서 그 배송비까지 한 육만 원 들어갔지. 그리고 오늘 바꾼 거 센서 두 가닥 그거에서 이십구만 사천 원인가 해서 한 오십만 원 돈 들어갔네. 부속값만. 이게 작업이 뭐 센서 이런 거 바꾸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아무래도 오래된 차다 보니까 쪄들은 거 있죠, 부속들. 쪄들은 거 막 산소 대면서 불 지져가면서 빼는 게 조금 어려웠다. 차가 오래되다 보니까 누유가 있어서 밑에 기름도 좀 잘잘 있고. 일단 지금 엔진은 크랭크 리드나 그거 누유 한 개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날 잡고 하도록 하고, 일단 급한 거 지웠으니까. 그리고 오늘 내일 저거 범퍼랑 휀더 도색하니까 아무튼 수리 완료되면 주행 좀 더 해보고 세차도 하고 조금 더 깨끗하게 해서 한번 타보도록 하죠. 그리고 다음에 할 거 하나 더 생겼습니다. 지금 에어컨 세게 틀잖아요. 그럼 소리가 우웅 이런 게 나요. 다음 편에서 다룰 수 있으면 요것도 어떻게 고치는지, 요거는 부속이 필요한 건 아니고 뭐 부속이 필요하다면 필요한 건데 부속 없이도 할 수 있는 거니까 다음에 요거 에어컨 세게 틀면 요쪽에서 지금 우웅 소리 나죠. 요거까지 한번 더 기회 되면 다음 편이나 다다음 편 그 사이에 낑겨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